질문? 15번 전.
12번.
전 거 다 괜찮죠? 받을 가치는 좀 없어 보이고. 12번입니다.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공비가 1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 AR, AR 제곱을 일단 정리를 해놓고서 들어갑시다. 됐죠? 당연히 자연스레 R을 묶어주는 작업 먼저 하지 않을까 싶고 일단. 됐지? 근데 적당하게 배열하면 등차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셋을 가지고 등차 중항을 만들어 보자는 거지. 그럼 등차 중항을 만들면은 예시가 A 더하기 AR 제곱이 2AR이라고 정리하는 방식이 하나 존재하겠죠. 넘어가게 하면 어떻게 돼? R제곱 마이너스 2R 더하기 1이 0이 되면서 R의 값이 1이 되겠지. 근데 공비가 1이 아니니까 이건 될 수가 없다는 거잖아. 이건 패스하고 이야기를 하자는 거야. 됐죠? 그럼 두 번째 조건 뭐가 가능해? 만약에 그러면은 가운데가 얘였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러니까 등차 중항을 쓸 건데 결국은 등차를 이룬다고 했으니까 가운데가 A냐 가운데가 AR의 제곱이냐 둘 중에 하나 아닐까? 그럼 가운데가 만약에 A라면은 등차 중항을 쓰면은 2A의 값이 AR 더하기 AR의 제곱이겠고 얘가 가운데면은 2AR 제곱이 뭐가 되겠어? 2A 더하기 2AR 이렇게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A를 그대로 날려주게 되면은 R제곱 플러스 R 빼기 2는 0이겠고 여기도 A 그대로 날려주면은 2R제곱 마이너스 2R 뭐 맞니 이거?
2가 붙으면
2가 왜 붙었어 이거? 쏘리. 2AR제곱이 A 더하기 AR이니까 그대로 2R제곱 마이너스 R 빼기 1은 0이 되겠지. 요거 정리해보면 돼. 됐어요? 공비가 이렇게 나올까? 공비가 이게 몇이었지? 마이너스 2였나? 이런 식으로 나와질 거거든. 됐죠? 그렇게 설정해서 다시 정리. 조건만 썼으면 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두 번 봤으면 풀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요? 아, 그리고 하나만 더. 근데 만약에 이 시점에서 정리가 안 되잖아. 근데 넘어갔을 거 아니야. 당연히 1시점에서. 근데 1시점에서 넘어갔을 때 다시 되돌아왔을 때 찍기가 가능하잖아. 어쨌건 처음에는 처음부터 찍을 이유는 없겠지만 그럼 그대로 돌아와가지고 공비라도 찍어봐야지 뭐 어떡합니까? 또요? 15. 15 이거? 이거? 자, 일단은 A2가 5인 거 잡았어야 되겠고 A의 n 빼기 1이 뭐인 거? 이 몇이야? 47인가? 이렇게 됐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 두 번째랑 n 빼기 1번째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뭐가 가능해? 첫 번째랑 n번째를 합한 것도 똑같이 50이라는 게 가능하겠네. 그러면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합의 값이 2분의 n 곱하기 52 곱하기 5 계산을 한 게 442로 들어가면 되겠네. 됐죠?
지금 내가 얘기한 풀이 말고는 안 됩니다. 진영이 지금 내가 한 대로 똑같이 풀었을까?
네, 똑같이 했어요.
오케이. 또요. 찬영이 16번 이거 해? 근데 나 이거 좀 아쉬운 것만 얘기를 할게. 봐봐. 틀렸지 않냐, 찬영? 그러니까. 근데 맞을 수 있지? 근데 봐봐. 여기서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거를 왜 괄호, 그러니까 이거 내 취향이기는 한데 다음 단계에서 어차피 소거가 되는 걸 알고 있다면 왜 괄호체로 그대로 했는지가 좀 아쉬운 거야, 나는. 어차피 소거돼서 뭐라고 문제풀이를 해줬냐면은 어차피 양 사이드를 제외하고 가운데 구성들은 어떻게든 남아있고 양 사이드는 따로 대처를 하자는 거야. 가운데는 어쨌건 일정한 규칙을 가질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차피 1, 2, 3, 4가 그대로 똑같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1을 집어넣은 1 곱하기 A1과 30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60 곱하기 A의 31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어떤 요소를 받을 거 아니야. 그럼 하다못해 써도 내 개인 취향은 A1, 내 개인 취향의 느낌으로는 A1 마이너스 2A2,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은 더하기 2A2 마이너스 4A3 이런 식으로 괄호라도 좀 전개하고 했었으면 하는 좀 아쉬움? 응? 괄호 무더기로 쓸 게 아니라 좀 그게 좀 아쉬웠다는 느낌이 좀 들었고요. 16 넘길게요. 또요. 18 할 건데 17 일단 안 받을게. 혹시 틀렸니? 틀렸어? 근데 조금 붙어서 가지고 가봐야 되는 게 일단 가조건은 뭐 틀리는 게 말도 안 되는 거고, 나 조건 같은 경우도 AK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나 조건도 문제가 안 되고, 마지막 다 조건인데 결국은 얘네들이 같다는 거 아니야. 여기가 같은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유의할 거 하나만 더. 얘기 안 한다고 하지만 좀만 얘기하고 합시다. 여기서 뭐가 느껴져야 되냐면은 결국은 이 주어진 이 문제 유형의 특징이 뭐야? 어차피 대입이지. 그지? 그 문자 자체를 물어보는 문제들보다 문자가 나온 상태를 결과를 가지고 숫자를 대입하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어차피 다를 만약에 몰라. 부딪혀도 높은 확률로 다에서 부딪히지 않았을까? 그치? 근데 생각을 해봐. 어쨌건 다에 들어있는 게 결국은 문제 구성대로 HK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주어진 문제에서는 뭐를 요구를 하는 거야? 어차피 H3을 요구를 한 다음에 그럼 여기에다가 요 등식에다가 3이 들어갔을 때가 K 자리에다가 3이 들어갔을 때가 여기다가 3을 대입을 해서 계산을 여기 구성에서 3이 들어가서 대입해서 나온 계산 결과값이 그냥 그대로 여기서 넣은 계산 결과값 플러스 여기다 3을 넣은 계산 결과값 그 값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중간에도 정리는 가능해. 응? 약간 구조를 얘기를 하자면.
자, 그리고 문제를 여러분이 딱 하고 봤는데 등차 수열 문제의 테마인데 문제를 못 풀었다? 등차 중항이야. 근데 많은 문제들에서 등차 중항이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았지. 느낌에서 앞에 어렵지 않지만. 근데 방금 아까 뭐라고 했어? 무조건 SN-SN-1이야. 일단은 나머지들 어느 정도 일단 얘기해볼게. 얘 지금 SN이 만약에 n제곱 더하기 7n이 나왔어. 그럼 AN 뭐야? 2n 플러스 6 아니야? 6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됐어요? 돼? 그냥 바로 꽂을 수 있겠어. 이걸 해줘야 되는 이유가 내신에서는 딱 이거 하나야. SN-SN- 그거 어느 세월에 하고 있을 거야. 그걸 포함시켜 줄 시간이 안 난다는 게 포인트인 거지. 그럼 정리해서 어떻게 들어가죠? 어차피 2부터 n까지 정리가 되었고 빼준 친구들을 계산을 하면은 어차피 n-1까지 정리를 했을 거고, 그럼 남는 게 어떻게 돼? an-1 곱하기 a의 n 플러스 1의 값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2n 플러스 1, 2k 플러스 1이 넘어온 거야. 그리고 여기다 2n 플러스 6 딱 요 상태가 되겠지. 됐죠? 혹시 이게 나왔는데 못 푼 사람 있을까? 그치? 안 됐지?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어차피 sn-sn-1이 내가 문제가 돼서 어차피 트러블을 발생시킬 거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좀 지배적으로 가져갔으면 좋겠어. 이전 시험들도 비슷했어, 느낌은. 됐죠? 근데 지금 봤더니 11번째랑 7번째 얘기들을 하고 있잖아. 그치? 그때 이 상태에서 n의 자리에다가 그대로 8을 집어넣어주면 A7 곱하기 A9의 값이 8을 집어넣었으니까 16, 17 곱하기 8이 16, 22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그 다음에 n의 자리에다가 그대로 9를 대입을 해주면 똑같이 A8 9, 아니 10, 10, 10, 10, 10. N의 자리에다가 그대로 10을 대입을 해주면 A9 곱하기 A11이 21 곱하기 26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이대로 이 친구들을 분수꼴로 만들어주면은 A9가 없어지면서 A11분의 A7이 되니까 이 친구를 똑같이 분모와 분자를 A11로 모두 나눠주면은 같은 맥락으로 문제를 풀 수 있어지겠지. 요렇게. 됐죠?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얘만 나왔으면 좀 발악해서라도 뭐 어떻게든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19 할게요.
부분합이라는 느낌은 들었을까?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이미 정리를 맞다고 해줬었어야 돼. 디귿 자체가, 그러니까 유형을 지금 우리가 유형을 통과하고 나서 그 뒤에 이야기를 하자고 하잖아, 지금 쌤이. 어? 유형을 일단 통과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것들을 뭐 이야기하자고 하는 건데, 일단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상태가 생각이 들어야 되고, 이미 등차라고 얘기를 했네. 그렇기 때문에 기역도 당연히 맞다고 생각을 해주는 게 맞겠지. 됐죠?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기역과 디귿에서 문제가 안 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기역과 디귿에서 만약에 문제가 됐잖아. 완전 기초적인 유형은 아니지만 어쨌건 간에 기초 유형에서의 그 등차나 등비의 부분의 합들이 서로 등차 등비를 이룬다라고 하는 개념이 조금 미흡하게 들어간 건 아닐까, 좀 이 생각이 드는 거지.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봐봐. 니은이에요. 근데 SN과 TN이 같대. 어? 근데 여기도 N개의 항, TN도 어차피 N개의 항을 가지고 왔으면 얘네들도 등차를 이뤄야 됐잖아. 어떻게 등차를 이뤄? 일단은 1부터 n 플러스 1까지 공차가 몇만큼? ND만큼. 됐지? ND만큼. 근데 그게 몇 개? N개. 그래서 여기서의 공차가 뭐여야 돼? N제곱 D여야 되겠죠. 여기까지 연습을 해놓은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끝나고서 꼭 공부 다시 해주고 해설지 꼭 한번 확인을 해봐. 근데 거기서 무슨 작업을 하냐면 부분의 합은 원래 직접적인 공식으로만 조져야 돼. 그게 교육과정이야. 그러니까 그걸 벗어나지 않아. 우리는 꼼수를 쓰는 것 뿐인 거야. 약간의 꼼수를 쓰는 것 뿐이거든. 부분의 합이라는 형태가. 그래서 해설지를 보면은 직접 등차 수열의 정의를 가지고서 정리를 한다는 거지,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n제곱 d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린다는 거, 그것만 생각을 하자는 거지. 근데 원래 이만큼 차이가 나야 되는데 이게 뭐래? 차이가 나 안 나? 안 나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여야 돼? 0이죠. 그러니까 공차가 뭐라는 거야? 0이 되겠지. 그럼 공차가 0이란 얘기 무슨 말이야? 모든 항이 다 어떻단 얘기야? 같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SN은 결국 NA겠지. A라고 하는 첫 항이 N개가 있는 거니까. 그럼 n 플러스 1까지 더한 이 친구는 어차피 개수가 똑같으면 뭐겠어? n 플러스 1 A가 되겠지. 그럼 2023번째 항은 뭐겠어? 똑같이 A겠지. 항이 다 똑같은데. 그러니까 더해도 당연히 똑같다는 걸 볼 수 있겠지. 요거였어요. 너무 잘 내지 않았니, 문제를? 그러니까 아는 만큼 좀 더 빠르게 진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모르는 만큼 좀 멈춰있는 느낌이 드는데, 그것들이 결국은 니네가 좀 봤던 유형들에서 좀 출발하는 느낌. 20번 답이 틀려? 왜 이렇게 다 틀렸대?
맞죠?
2k제곱 6분의 10, 11, 21 마이너스 4, 3, 55 마이너스 20 이거 아니야? 6, 7, 70, 770 빼기 165 빼기 20, 185 이거 아니야? 몇이니? 500, 585? 아니, 많이 틀렸길래 왜 이렇게 틀려? 넘어갈게요. 또 23? 아, 근데 개인적으로 23은 조금 그렇더라고. 일단 해볼게요. 일단 해볼게. 일단 AN도 BN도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항을 A로 정리를 해주면 AN을 AR의 n-1제곱, BN을 똑같이 BR의 n-1제곱으로 정리가 가능하겠고, AN 곱하기 BN 그대로 정리해주면 A 곱하기 R에 곱했으니까 그대로 2n-2제곱이라고 정리하는 게 가능하겠지. 그치? 일단은 정의대로 그대로 따라갔어요. 같은 방식으로 A의 n 플러스 1은 당연히 정리해주면은 AR이겠고, 여기도 똑같이 BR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됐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앞서 있는 녀석들 일반항 자체를 조금 정리를 해주게 되면 이 녀석은 3분의 4 곱하기 A제곱 그리고 R의 2n제곱 됐죠? 플러스 여기도 B제곱 곱하기 R의 2n제곱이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지. 됐죠? 여기서 그대로 3분의 R의 2n제곱을 앞으로 묶어주게 되면 3분의 R의 2n제곱의 형태가 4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고, 왼쪽 좌변의 형태는 abr의 2n 빼기 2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죠? 자, 여기 r의 마이너스 2제곱 r제곱 정리한 다음에 넘어가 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역수에 의해 정리가 되는 값이 AB의 값이 3분의 R제곱 곱하기 4A제곱 더하기 B제곱까지 정리가 되겠지. 됐죠? 이때 여기서 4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하는 A제곱과 B제곱 값이 모두 다 양수인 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여기에서 산술기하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3분의 r제곱은 그대로 냅둔 상태에서 2루트 4a제곱 b제곱의 형태가 되겠고, 그럼 정리가 돼서 나오는 게 뭐가 돼? 3분의 r제곱 곱하기 4 곱하기 ab가 되겠지. 됐지? 근데 좌변에 있는 식이 어차피 ab였고 양수의 값을 가지니까 ab가 넘어가면은 r제곱을 뭐라고 할 수 있어? 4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고 할 수 있으니까 만족하는 r의 값을 결국은 2분의 루트 3보다 작고 공비가 양수니까 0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됐죠? 등호 포함이 되겠고. 그거거든. 지금 문제에서 의도 방향은 조금 오바스러운 느낌이 좀 있기는 하지만 어쨌건 내용은 이렇습니다. 좀 아쉬워해야 되는 포인트는 산술기하를 못 썼다는 느낌보다도 어쨌건 간에 모든 항이 양수이고 공비가 서로 다 같은 두 등비수열 얘기가 나왔으니까 정리하는 것 정도까지는 좀 왔었으면 하는 느낌? 백지 상태를 좀 아쉬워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은 좀 들어요. 또요?
24번.
24 할게요. 그러니까 24도 그 느낌이 들어야 그러니까 지금 방금 얘기한 느낌이 들어야 한다는 거야. sn-sn-1도 당연하고 어쨌건 FK에 대한 계산을 하라고 얘기가 나와 있잖아. 그리고 AN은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수열이라고 나와져 있으니까 뭐 정리하는 틀들도 뭔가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한번 쓸게요. 그럼 어떻게 돼? 일단 원식은 K는 1부터 n-1까지 일반항이 3에 n-1 빼기 K 곱하기 BK를 계산한 결과가 AN 빼기 FN이라고 나와져 있어요. 정리 좀 바꿔볼게. 여기서 뭐가 가능하냐면 어차피 문자 주인공이 지금 현재 누구요? K이기 때문에 정리가 이렇게까지 만들어질 수 있겠고 3의 n-1제곱이 앞으로 그대로 넘어가게 되면은 K는 1부터 n 빼기 1까지 일반항을 3의 K제곱분의 B의 K제곱 이렇게 정리하는 게 가능하겠지. 됐죠? 근데 BK가 뭐야? 문제 보이는 것처럼 뭘로 보여요? 뭡니까? AN 플러스 1 마이너스 3AN이라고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정리가 여기가 3의 K제곱분의 A의 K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3AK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 됐죠? 요쯤에 살짝 눈치가 채줘야 되는데 눈치챘어야 되는 느낌이 딱 이 느낌이야. 간다. 3의 K제곱분의 A의 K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찢어준 게 뭐가 돼? 여기가 3의 K제곱. 근데 3이 분자에 있잖아. 내려오면 뭐가 돼? 마이너스 1제곱. 그래서 요렇게 한 칸 차이만 나게.
됐죠? 그걸 어떻게 했대? 그것을 시그마 k는 1부터 n 빼기 1까지 나열을 했다며. 됐죠? 그럼 나열하면 여기 중간에서 무엇이 일어나겠어? 당연히 소거가 일어나지. 어차피 일반항 자체가 잡힌 거니까. 그러면은 요거 나열만 해볼게. 그럼 1 넣으면 어떻게 돼? 3분의 A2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그대로 A1. 그대로 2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3의 제곱분의 A3 마이너스 3분의 A2. 됐죠? 그럼 소거가 되면서 누구만 남겠어? 제일 앞에 있던 마이너스 A1과 맨 마지막에 있던 n-1을 집어넣어준 플러스 3의 n-1제곱에 AN 얘만 딱 남겠네. 맨 앞에 뭐가 있고? 3의 n-1제곱이 있고. 됐죠? 됐죠? 그리고 나서 전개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A1 곱하기 3의 n-1제곱 더하기 하고 약분이 되면서 AN이 남는데 우변에 AN이 있지. 그래서 없어지면서 결과가 마이너스 FN이랑 같아져. 됐지? 잘 만드는 느낌으로 보여야 되는 게 그냥 하나하나를 계속 쫓아가서 문제를 마무리 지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이거든. 그러니까 FN이 뭐가 돼요? 3분의 1 곱하기 3의 n 빼기 1제곱이 되겠고 이제 계산할 수 있겠죠. 정리 그렇게 하는 걸 요구를 했습니다. 25 할게요. 자, 일단 원자체를 먼저 그려주도록 할게요. 원자체를 그려줄게. 왜냐면은 원자체가 외심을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하지만 어쨌건 간에 지금 나온 대상이 둔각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해서 그걸 먼저 한번 좀 잡아주고 갑시다. 자, 그래서 각 C가 둔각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대로 AB를 잡아주게 되면은 C, A를 이쪽으로 잡읍시다. A 여기를 B로 잡아서 여기 길이가 AC가 6, AB의 길이가 8인 거 먼저 잡아놓고 가자고. 됐죠? 근데 그림 구성만 잡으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 문제가. 일단은 문제에서 OAC가 뭐래? 삼각형의 넓이가 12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수선의 발을 내려주게 되면은 여기가 6이었으니까 높이가 4가 되면 되겠지. 됐죠? 그럼 여기가 4라는 얘기는 요만큼 지금 연결한 삼각형 파란색이 직각삼각형이므로 3이 되고 반지름이 5인 걸 볼 수 있으니까 OC의 길이가 5인 걸 잡아줄 수 있겠지. 됐죠? 그때 어차피 BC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 근데 여기까지는 비슷하게라도 왔을까? 괜찮았던 것 같아? 갑니다. 얘랑 얘가 무슨 관계야? 원주각이지. 근데 얘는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이잖아. 이등변 삼각형이 나면 우리는 어떻게 공략을 해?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어, 눈앞에. 그럼 뭐 해줘? 꼭지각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등변 삼각형을 반으로 쪼개. 이거는 절대적이야. 이등변 삼각형에서 하는 역할이 무조건 좌우가 합동이라는 조건뿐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고 두 각이 원주각의 관계니까 두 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는 뭐야? 지금 요 직각삼각형에서의 빗금을 치고 있는 빨간색 각도와 여기 각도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어차피 그러니까 지금 두 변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BC를 구하기 위해선 당연히 코사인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문제는 각도가 없으니까 문제였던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각도인 6분의 파이 120도 이 수치를 찾았잖아. 그치? 코사인 B를 찾았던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찾았던 건 B의 각도 아니야, 생각해보면. 근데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렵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은 이 문제는 코사인 B를 제공한 문제야. 왜냐면 코사인 B라고 하는 각도가 여기 각도랑 같거든. 근데 코사인 B가 뭐야? 5분의 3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5분의 3이야. 오케이? 됐지? 딱 지금 봐도 문제들 형태들이 수열은 어차피 계속 누적해야 되는 문제들이고, 그리고 삼각비 요 부분 이렇게 정리하시면 대략 맞을 것 같아요. 일단
네, 코사인 5분의 4 아니에요?
아, 5분의 4네. 쏘리. 5분의 4예요.